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코드를 코드로 찬송가 치는 거 해보겠습니다. 네, 빠른 찬양, 셔플 들어간 찬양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 어둔 죄악 길에서. 네, 양치양 으쿵 따쿵. 네, 요거 많이 쓰여요. 셔플. 양, 치, 양, 으쿵, 따쿵. 은은 쉼표예요. 양치양 으쿵 따쿵. 네, 셔플 없으면 양치양 으쿵 따쿵, 양치양 으쿵 따쿵. 네, 여기다 점을 집어넣으면 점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 요거 되면 양치양 으쿵 따쿵, 양치양 으쿵 따쿵. 네, 요거를 칠 거예요. 전주부터 보겠습니다. 전주는 그래도 멜로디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께 나와 여기 쳐볼게요. 지금 주께 나와, 주 할 때만 멜, 이거 화음 쳐주고 나머지는 소프라노. 지금 주께 나와 겸손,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절하라. 네, 화음을 다 안 해도 돼요. 지금 왼손은 파, 그냥 사분음표로 쿵쿵 쿵 쿵 쿵 쿵 쿵 올라와서 다시 네, A 플랫 일 오 팔, 여긴 이, 시미라 시미라. 네, E 플랫이죠. 왼손은 B 플랫. 네, 이거는 B 플랫 sus four, 그리고 파 B, 그 다음에 막자. 네, 어, 왼손은 그냥 단순하게 치는 대신에 오른손에다가 이제 멜로디에다 화음을 넣어주는 거예요. Sus four, E 플랫, A 플랫. 네, 얘도 바꿔줘요. 뒤로 돌아오. 다시 한번 전주. 네, 전주했죠? 그 다음 바로 그냥 비트 패턴 리듬 합니다.
양치 양 윽쿵 딱쿵. 다시 해볼게요. 목 같은 마디니까 다시 해볼게요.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둘 셋. 어둔 노래 먼저 들어가. 어둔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들 찾아. 네, 바꿔주죠. 양치 두 번째 양 할 때 자리 바꿔줘요. 네, 여기는 A 플랫의 메이저 세븐입니다. 그래서 한 칸만 내려가고 메이저 세븐, 왼손은 라 치고 남은 거 C 마이너를 오른손으로 쳐요. 이렇게 양치 양 바꿔주고 양치 양 윽쿵 딱쿵 B sus four 양치 양 빰빰 E 플랫 두 번 치고 B 플랫 마이너 seven 한 박자씩 B 플랫 마이너 B 플랫이죠? 마이너 삼음 내리고 seven. 네, 왼손 B 플랫. 네, 얘는 D 플랫이에요. 그래서 한 박자 치고 E 플랫 한 박자 치고 양치 양 B 플랫 마이너 seven E 플랫 seven A. 네, 이거 보겠습니다. A에 대한 A가 이 노래 E 플랫에서 일, 이, 삼, 사 도잖아요. 사 도를 이거를 일 도로 치고 이, 오, 일이에요. 이, 오, 일. B 플랫 마이너 E seven, 아, E 플랫 seven, A seven, 이, 오, 일. 다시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독생자를 여기다 한 박자 한 박자 A 플랫 E 플랫 왼손은 G, 그 다음에 오른손 A 플랫에 이, 왼손 F 치고 올라와서 E로 치고 얘는 A 플랫 이. 자를 보내사 네. 너를 지금 부르리 나오 양치 양 윽쿵 딱쿵. 네. 오른, 왼손 계속 B고 B고요. 오른손 E 플랫 쳤다가 A 플랫 B 플랫 세 번 바꿉니다. 양치 양 윽쿵 딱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E A E. 네, 일 도, 사 도, 일 도예요. 이때라 이때라 네, 왼손 맨 끝에다 레를 집어넣어서 C로 갔어요. 양치양 우쿵 따 레 양치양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빰빰빰빰. B플랫 서스포 C플랫 미플랫 파입니다. 이거를 사를 삼으로 해결할 거예요. 으딴 단단 해결. 지금 없어요. 지금은 암치고 으딴 딴 딴 딴 지금 주께 나와 겸손 양치 양. 두 번째 양에서 베이스 D로 내려가고 양치 양 으쿵 딱쿵. 그 다음 한 박자씩 A 플랫 E 플랫 베이스 B 에이 투. 아까처럼 올라와서 일 호 하고 일, 이 호 일 호 일, 이 호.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어드. 여기도 왼손은 계속 B 플랫, 오른손 E 플랫, 그 다음에 B 플랫에 서스포, 그 다음에 해결. E 플랫 C 미솔 C 미파 시레파. 구원함을 얻으리 어디 일 도 사 도 일 도 빰빰빰. 네, 처음부터 전주부터 쭉 쳐볼게요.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귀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지금 너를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아멘. 이때라. 나오십시오. 감사합니다.